하고 놀고. 자, 나무가 하는 대사는요, 이 대사 하나예요. 나랑 놀자. 우리 어르신이 할 수 있는 대사. 나랑 놀자.
나를
오, 너무 좋아요. 네. 자, 어르신, 나무니까 제가 하나 더, 하나 더 얘기해 드릴게요. 나무니까 초록 색깔이 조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어, 요렇게, 요렇게. 자, 오, 보자기 하나 씌웠는데 어때요?
점죠.
나무로 변신했죠? 우리 어르신은요, 사과가 풍성하게 열리는 사과나무입니다.
네.
네. 자, 나랑 놀자.
알자.
자, 하시면 이제 제가 연기를 할 거예요. 자, 우리 어르신들은요, 네, 하나, 둘, 셋, 큐를 외쳐주세요. 큐. 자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큐 다 같이 외쳐주세요. 하나, 둘, 셋, 큐.
하나,
어디 같이 놀자.
나랑 놀자. 어, 정말? 같이 놀아도 돼? 그래? 와, 나 그러면은 나무에 올라타서 미끄럼틀 타야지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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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여기 나무가지가 있네. 여기 매달려야지. 와, 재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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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 <laughs> 와, 근데 나 너무 피곤해.
향기가 나무여지.
나무 옆에서 잠잘래. 아, 자야지.
오래
어. 나무야, 나무야, 나 돈이 필요해.
얼마가?
<laughs> 나무가 이렇게 화내면 안 되는데.
사과 가져가라.
그렇지. 사과 가져가. 그래야지 화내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응.
화내는 게 아니고, 내, 내 말, 말투가 그래.
아, 그렇구나.
사과 가져가라 그래.
그러면 지금은 나무 역할이니까, 나무 역할이니까 이쁘게 얘기해 주세요, 어르신.
사과 가져가.
자, 내 사과를 가져가. 시작.
아, 가져가.
정말? 고마워. 사과를, 이 사과도 가져가고, 이 사과도 가져가고, 이 많은 사과를 가지고 가야지. 안녕.
큐!
나무야, 아, 있잖아. 나 결혼하고 싶어. 아이도 갖고 싶고 집도 있었으면 좋겠어. 그런데 돈이 없어. 나무야, 나 돈 좀 줘라.
가서 돈 좀 벌어와. 나보고 달라지 말고.
<laughs> 아니, 왜 자꾸 여기만 나오면 이렇게 말이 바뀌지?
할머니 독한갑다. <laughs>
<laughs> 아, 속마음은 그런데, 그쵸, 어르신? 속마음은 그런데, 어, 저한테는 또 달리 얘기할 거예요. 내 줄기를 가져가.
아유, 또 벌어서 줄게.
내 줄기 가져가. 내 줄기 가져가.
그럼 내 줄기를 가져가.
헉, 정말? 고마워. 팔 좀 잠깐만. 줄기. 어, 여기 있는 줄기.
그럼 내 거 다 떼가면 어떡해.
어, 이것도 내 거. 어, 이것도 내 거. 어, 이제 줄기가 없네.
왜?
그럼 나 갈게. 안녕.
그냥
자, 나무. 나무로 자, 변신시켜 드리는 거예요. 자, 변신! 자, 어때요? 아주 멋있고 늠름한 나무입니다.
네.
자, 내 줄기를 가져가. 내 몸통을 가져가. 아셨죠? 자, 그때 육십 살이 되었어요. 육십 살이 된 소년이 찾아갑니다. 하나, 둘, 셋, 큐 해주세요. 시작!
하나, 둘, 셋, 큐!
큐! 나무야, 나무야. 어, 이제 은퇴도 하고, 나 저 멀리 떠나고 싶어. 태평양을 건너, 대서양을 건너, 저 멀리 세계여행을 가고 싶은데, 배가 없네? 배가 없어! 나무야, 나에게 배를 줄 수 있겠니?
내 몸통 가져가.
보더라도 만들어.
들으셨어요? 내 몸통 가져가래. 어떻게 이거 들 수 있을까? 어, 어, 이거 어떻게 들지? <laughs> 고마워. 역시 너밖에 없어. 미안해. 너를 힘들게 아프게 할지도 몰라. 도끼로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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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 나무의 마음이 어떨까요?
안 때리지.
하지만 나무는 아낌없이 줍니다. 쾅! 드디어 나무 몸통을 내가 뺐어. 나 이제 배 만들어서 여행 다닐게. 안녕. 하나, 둘, 셋. 오. 그런데 아직 밑둥만 남아가지고 아무것도 없네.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허리야, 좀 쉬고 싶은데 어디 쉴 데가 없나? 나무야, 나 쉴 데가 없어.
헉, 정말? 너의 사과도 따가고 너의 줄기도 가져가고 너의 몸통도 가져갔는데 앉아서 쉬어도 될까? 그럼. 그래, 고마워. 자, 같이 앉자. 같이 앉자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다. 하나, 둘, 셋. 오.